누가 들으면 쓸모없게 느껴지는 얘기를 하면서 핵심을 적당히 피해가는데 우리는 죽이 잘 맞았다. 그렇게 눈앞에 놓인 너무 어렵고 뜨겁고 슬픈 문제는 에두르고 각자 할 수 있는 만큼의 걱정을 했다. 마주하고 있으면 많은 것들이 시시해졌다. 바람이 한 번 불고 지난 뒤에 모래사장처럼 마음의 표면이 평평하게 균형이 맞춰지는 게 느껴졌다. 고작 그 시시함으로. 나는 모형에서 출발해 지금 여기에는 표현되어 있지 않은 대온실 앞의 전경을 떠올려 보았다. 프랑스식 정원과 대리석 분수대를. 거기를 지나 좀 더 가면 긴 8자형 연못인 춘당지가 있고 바람이 크게 불면 휜 가지를 연못물에 씻는 버드나무들이 있었다는 것을. 겨울이면 얼음이 두껍게 얼어 마치 연못이 닫힌 듯하지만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 천천히 움직이는 잉어들이 그 폐쇄의 풍경에 빗금 같은 균열을 내고 있었음을.